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치지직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울프 이재완입니다. 이번 주 울슐랭 가이드 짧게, 또 이번 주는 데이터 사이트의 그 골점 지지의 오류로 중간에 통계 부분 같은 게 좀 싹 빠졌기 때문에 오늘은 되게 금방 가고, 오늘 목차에는 동부 오인방의 플레이오프 확률 계산이나 뭐 그런 것들 조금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 원딜 육인방 세나, 스몰더, 칼리스타, 바루스, 제리, 루시안에 대한 짧은 코멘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댓글 응모에 오늘은 이벤트가 또 있거든요. 댓글 이벤트에 또 오늘은 모니터를 지급한다는 점, 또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패치 버전 아마 십사 점 사로 그대로 갈 것 같아요. 자, 울슐랭 가이드 이십사 년 스프링 칠 주차 에피소드 식스고요. 이번 주는 뭐 베스트 셰프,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 사이트의 통계 오류로 그 부분이 빠졌다는 점, 그리고 바텀 구도, 그리고 이제 플레이오프 경쟁 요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언제나 자유자재 스탠드와 차원이 다른 응답 속도를 가진 오디세이 어, 지포, 우리 샘숭 오디세이가 저희 울슐랭 가이드와 함께 하고요. 어디서 봐도 선명한 화면 아이피에스 패널과 완벽한 시야를 위한 자유자재 스탠드, 일 밀리세컨드 응답 속도와 이백사십 헤르츠의 고, 고, 고 주사율을 가진 우리 오디세이 지포가 우리 울슐랭 가이드와 함께 한다는 점, 네, 항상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 샘숭 오디세이. 고맙습니다. 다들 또 모니터 오디세이 쓰시죠? 저도 이제 저희 오디세이 세팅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상당하더라고요. 예, 젠장 또 샘숭이야. 다들 샘숭 또 써보시고, 기회가 뭐 그동안 기회가 안 닿아가지고 못 써보신 분들은 오늘 이벤트 참여해 보셔서 또 이제 받아서 써보시면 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, 예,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주간 결산입니다. 먼저 오케이브리온이 디알엑스를 잡았고, 디알엑스가 좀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젠지 T1전이 조금 아팠죠? 음, 젠지 T1전이 조금 아팠고, 그 다음에 뭐 디알엑스 광동 프릭스전, 예, 뭐 이렇게 됐는데, 광동 프릭스는 그래서 이번 주도 이 패를 기록을 하면서 광동 프릭스는 플레이오프행이 조금 불확실해졌습니다. 원래 거의 뭐 간다 이런 느낌이었는데, 어, 광동 프릭스가 조금 쉽지 않은 길을 걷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칠십 점이었고, 이번 주 순위표는 요렇게 됐습니다. 아, 오 등까지 젠지, T1, 한화생명, 디플러스 기아, 케이티까지는 플레이오프를 확정을 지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광동 프릭스, 디알엑스, 피어엑스, 오케이브리온 요렇게 네 팀이 플옵 경쟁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농심도 농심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가? 농심 다 이기고 나머지가 싹 다 지면 할만한가? 농심 아예 없어요? 아, 아예 없어요. 네, 농심은 여기까지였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상위권에서는 젠지, T1, 한화생명 이렇게 일, 이, 삼 등은 거의 고정인 것 같고요. 이게 득실차도 좀 나고 승패가 좁혀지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젠지, T1, 한화생명은 일, 이, 삼 등 그대로 갈 것 같고, 재밌는 건 이제 사 등, 오 등, 육 등인데 사 등, 오 등도 어 충분히 바뀔만 하죠. 디플러스 기아와 케이티 둘 다 이 둘이 좀 굉장히 좀 바뀔만 하고 어떻게 보면 육 등까지도 갈 수 있다? 그런 생각을 하긴 합니다. 뭐 육 등까지 가려면 광동 프릭스가 다 이기면 이런 전제기는 하죠. 광동 프릭스가 다 이기면. 근데 좀 쉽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. 딥기 대진 빡세요. 바로 서부전이에요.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가 충분히 떨어질만 하다. 그래서 이번 주 피오지 순위는 요렇게 됐습니다. 일 등의 초비가 아리로 백 점 추가하면서 초비가 일 등으로, 그리고 삼 등의 제카, 그리고 쇼메이커가 이백 점 추가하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조금 아팠죠? 음, 조금 아팠기도 했고, 또 역시 요새 진짜 미드가 게임의 영향력이 좀 지대한 것 같아요. 그러네, 팀 순위네. 일 등 젠지, 이 등 T1, 삼 등 한화생명, 그 밑에 디플러스 기아 딱 팀 순위네. 재밌긴 하네. 아무튼간에 이렇게 됐습니다. 아리가, 아리 패치 이후에 약간 젠지가 좀 더 날아다니는 듯한 느낌이 좀 있어요. 확실히 아리가 초비가 이전에 할 때도 아 진짜 아리 잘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확실히 이번 경기 티원전에서도 보면은 아리 진짜 잘하고, 이상혁도 아리 잘하지. 이상혁도 아리 잘해서 저희도 아리가 나오는 게 이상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우리도, 우리도 아마 아리 금방 나올 것 같기도 하고, 음, 이상혁도 아리 잘하니까 금방 나올 것 같긴 해. 그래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거. 그리고 십사 점 사 best worst pick은 통계 사이트가 제가 항상 이 골점 지지라는 데서 받아오거든요. 근데 여기가 엘씨케이 녹방으로 전환된 이후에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어요. 이번 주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고요. 자, 그래서 재밌는 bottom 구도를 여러분들께 제가 잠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이거는 제가 느낀 점 플러스 약간의 통계고요. 그리고 이게 모든 상황에서 맞지는 않다는 점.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? 하지만 이제 보편적으로 bottom을 볼 때 아, 이래서 이걸 뽑았구나, 이래서 이렇게 됐구나 라는 거를 어느 정도 이해는 할 수 있게끔 자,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세나가 가장 오피, 그냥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가 그냥 일 번이에요. 얘가 일 번. 얘 상대로 아무것도 비빌 수가 없습니다. 그나마 비비는 게 이제 스몰더고, 얘는 이제 왜 좋냐? 초반, 중반, 후반 전부 파워 커브가 떨어지질 않아요. 왜냐면 이제 세나뿐만이 아니라 이 서포터, 먹는 서포터가 초반, 중반, 후반을 같이 담당을 해주기 때문에, 그래서 세나는 지금 있는 bottom 구도에서 뭐 그렇다고 얘가 뭐 이거 주고 저거 주고 다 줄 정도로 오피냐 하면은 그거까지는 좀 아니다. 그리고 노틸러스가 없을 때 탐켄치 세나를 하는데 탐켄치 세나보다 노틸러스가 훨씬 좋다. 어, 한마디로 탐켄치 세나 정도면 어느 정도 줄만하다라고 생각하는 팀들이 요새 꽤 늘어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걸 줄 때 뭘 하냐? 보통 스몰더를 하죠. 왜 스몰더를 하냐면 탐켄치 세나가 초반에 그래도 스택을 많이 줘요. 그리고 이제 초중반에 파괴적인 그 한타를 보여줄 수는 없기 때문에 후반에 같이 맞춰가는 스몰더 입장에서 나쁘지 않다. 이 정도면. 세나 탐켄치 정도면 세나 노틸 상대로는 스몰더가 안 될 것 같고 세나 탐켄치 상대 정도면 우리가 스몰더로 충분히 해볼 만하다. 실제로 그래서 스몰더를 뽑고 이긴 팀이 꽤 있고요. 뭐 하위권 팀에서 특히 좀 그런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세나, 스몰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맞아요. 세나가 초반을 넘기는 게 아니라 세나의 파트너가 초반을 넘기는 거예요. 그 먹는 탐켄치, 먹는 노틸러스 이런 애들이 보통 이제 첫 라인전 때만 좀 두드려 맞고 육 레벨, 칠 레벨 이렇게 템이 뜨면 뜰수록 그냥 그 Champion 빨로 그냥 넘기는 거라서 음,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세나의 대항마로 스몰더를 쓰는데, 그럼 스몰더의 대항마로 누가 쓰냐? 칼리가 담당 일진입니다. 칼리가 있으면 스몰더는 못 나와요. 다이브 당하고 게임이 끝나버립니다. 그래서 칼리가 있을 때는 보통 이제 칼리를 선pick을 하죠. 거의 무조건. 바루스까지는 스몰더가 좀 할만해요. 그러니까 세나는 편하고 바루스는 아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뭐 음, 은근 나름. 그 다음에 이제 바루스 말고 그 다음에 제리 나오면 스몰더가 이제 야 내가 후반 더 좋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, 루시안도 좀 비슷하다고 보고요. 그래서 이제 칼리스타가 이 스몰더에 좀 담당하는 챔피언으로 많이 나오는데, 그러면 칼리스타는 또 누가 나오냐? 칼리스타부터는 그나마 바루스 정도가 좀 비빌만해요. 여기서 바루스 플러스 애쉬, 바루스 플러스 알리나, 뭐 바루스 플러스 알파, 노틸이 됐던 뭐 약간 이 정도. 이거 말고는 이 칼리를 비빌만한 챔피언이 별로 없어요. 딱히 뭐가 없습니다. 애초에 그래서 칼리가 밴이 많이 당하기도 하고, 그나마 그래서 칼리 상대로 바루스가 그나마 좀 나온다. 징크스도 안 되고 그나마 바루스. 그래서 이제 지금 밴 픽 구도를 좀 보시면, 자 봐봐요. 세나가 살면 세나의 픽이죠. 세나 풀어주면 스몰더를 먹고요. 스몰더도 풀리고 세나가 죽으면 칼리가 나오고, 칼리가 없으면 바루스가 나오고, 혹은 칼리를 풀어주고 바루스 하는 적도 한 번씩은 있고, 그 정도. 딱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돌고 돈다. 근데 이게 픽 순서에 따라 조합에 따라 좀 다른 거기 때문에 무조건은 아니라는 점. 그러면 이제 바루스나 칼리 요런 거, 바루스 상대로는 그러면 뭘 하냐. 바루스 상대로는 야 우리가 초반만 조금만 넘기면은 바루스보다는 제리가 지금 훨씬 좋지 않나? 거의 그런 느낌. 바루스 그래 초반 좋은 거 알겠는데 초반 조금만 넘어가면은 우리가 좀 더 괜찮다. 그리고 이제 이번에 룰루 패치나 그런 것도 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제리는 스몰더 상대로도 나오고 뭐 루시안 상대로도 나오는데 그래도 제리가 요새 약간 떠요. 그래서 이제 칼리 상대로는 제리도 제리도 칼리 상대로는 안 됩니다. 제리도 칼리 상대로는 보통 다이브 당하고 좀 초반에 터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뭐 팀적으로 뭐 미드 정글 조합을 세게 해서 bottom을 봐준다 그러면 제리가 되긴 하는데, 그런 게 아닌 이상 뭐 바루스, 스몰더 이런 거 정도 상대로 나온다. 그리고 여기가 좀 특수한 포지션인데 마지막이 좀 특수한 포지션이에요. 그 다음 루시안인데, 루시안은 제 생각에는 이 세나 상대로는 절대 안 될 것 같고 스몰더 상대로도 안 될 것 같고, 그나마 이 아래 세 개랑 조금 비빌만하다?
그 정도? 근데 칼리 상대로도 좀 그렇게 막 엄청 좋아 보이진 않고, 바루스 상대로 아 애매한 것 같고, 제리 상대로는 확실히 좀 괜찮은 것 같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펠리오스가 있는데 아펠리오스는 사실 안 쓰는 픽이에요. 이번에 룰루가 버프돼서 그나마 한 번 정도 좀 나올만하다라는 생각이었고, 그나마 루시안 상대로 아펠이 좀 나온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. 아펠이 얘네 상대로 나온다? 좀 쉽지 않지 않을까. 얘네 상대로, 얘네 다섯 개 상대로 나온다? 음, 제리한테 후반 밀리고, 바루스한테 초중반 밀리고, 칼리한테 초반 밀리고, 스몰더한테 후반 밀리고, 세나한테 그냥 밀리고. 그래서 루시안 상대로만 좀 나오는 느낌? 자야도 잘 안 쓰죠. 자야는 얘네 다 죽으면, 자야는 거의 얘네 다 죽거나 아니면 상대가 뭐 바이, 아리바이 이런 좀 특수한 픽을 하면 그 정도? 카이사도 얘네 다 죽으면 거의. 그러니까 자야, 카이사 이런 애들은 이 phase로 고, 고민할 만한 애들. 얘네는 이제 일 phase에 바로 따다다닥 나오는 애들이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루시안도 포지션이 좀 특수해요. 그렇다고 루시안이 구리냐? 이건 절대 아니고, 루시안이 구린 몇 가지의 상황은 일 번, 상대가 우리보다 후반이 좋은데 탱커를 보유를 했을 때, 이때가 루시안이 힘이 쫙 빠져요. 특히 크산테. 이런 거 있으면은 힘이 쫙 빠지고, 오히려 스몰더 같은 거나 아니면 상대가 좀 뭐 예를 들어 바이를 포함한 혹은 정글 짜오 비에고 이런 거를 포함한 약간 원탱이거나 탱이 좀 부족한 조합, 이럴 땐 루시안이 엄청 좋아. 왜냐면 그 루시안 더블유알을 버틸 수가 없어서 어, 앞라인이 좀 부족할 때, 그럴 때는 루시안이 엄청 좋죠. 그쵸 그쵸. 그래서 세나한테 더 약한 느낌이에요. 맞아요. 딱 그 말씀이 맞습니다. 세나를 할 때는 거의 무조건 투탱이거든요. 세나 플러스 먹는 서폿이나 에다가 거기에 이제 정글이나 top 탱커를 끼니까, 그래서 아마 루시안 대 세나가 거의 승률이 진짜 개박살나긴 했을 거야. 거의 거의 못 이기긴 했을 거야. 실제로 이제 시즌 초반에도 그 쌍단식 할 때도 세나가 루시안 상대로는 또 괜찮, 괜찮다는 것 같거든요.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런 느낌. 요런 느낌. 또 루시안은 세나 절대 못 이긴다. 그래서 원딜은 이렇게가 좀 메인 픽에다가 옆에다가 이제 아펠, 자야, 카이사, 그리고 진, 그다음에 애쉬 이 정도가 있는데, 얘네는 상황이 좀 특수하게 나오기 때문에 좀 빡센 것 같고, 개인적으로 세나 세라핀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. 자, 그래서 이 주의 명경기. 이번 주의 명경기는 어제 경기가 진짜 도파민이 터져가지고 그런지 딱히 막 명경기가 그렇게 기억나는 게 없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하나만 뽑았습니다. 피어엑스 대 디플러스 기아 요거 하나 뽑았고요. 이거 아마 오늘 유튜브에 올라올 건데 엔딩은 허무했지만 그래도 어 일 경기도 그렇고 삼 경기도 그렇고 되게 좀 긴장감 있게 좀 도파민 터질만한 게임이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 오늘 울튜브에 그 올라오시면 디플러스 기아 팬분들이든 피어엑스 팬분들이든 한번 봐보세요. 자, 그래서 어 이번 주의 매치는 요, 요 주의 명경기는 요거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이 주의 팀은 역시 젠지입니다. 강팀전이었던 이, 삼 등이었던 한화생명과 t1 모두 이 대 영으로 격파하면서 아, 젠지 너무 잘해요. 너무 잘해. 부럽다. <laughs> 채팅에서 하시는 것처럼 음, 너무 잘하고 젠지 지금 딱히 약점이 안 보이죠. 특히 이제 아리 패치 이후로 미드가 좀 더 더 더 원래도 잘했는데 더 더 더 살아난 느낌이고, 그리고 재밌었던 거는 bottom에서 저는 T1이 어, 꺼냈던 전략이 너네 제리 없이 하이퍼 없이 하면은 우리가 무조건 이길 수 있어, 이런 느낌으로 좀 보여주려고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이제 젠지가 또 격파를 했기 때문에 좀 음, 에이, 이 주의 팀은 젠지입니다. 젠지 지금 너무 잘해요. 예. 여기 젠지 일 패가 어디더라? 케이티죠? 케이티 상대로 이제 일 패한 거 빼고는 그때 이제 메타 파악이 제대로 안 돼서 세나가 그냥 영 티어인데 세나 두 판 주고 졌던 그거 빼고는 예. 뭐 지금 전혀 뭐가 없기 때문에 젠지가 지금 너무 잘한다고 볼 수 있고, 일단 결승은 젠지가 일단 정배, 거의 정배. 음, 좀 기대되긴 합니다. 결승까지 어떤 경기력이 나올지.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주 주목해야 될 팀인데요. 일단 바로 피어엑스입니다. 갈만해요. 되게 갈만해요. 지금 피어엑스가 삼 승인데 되게 갈만합니다. 특히나 이게 더 중요한 건 거의 자력으로 갈만하다. 무조건 자력은 아니지. 왜냐면 광동이 져야 되니까. 그래서 자력으로 갈만하다는 점이 되게 중요하고, 어제 딥기전을 이겼으면 전 무조건 갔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어제 진땀패를 하긴 했지만 경기력적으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마지막 빼고, 그래서 피어엑스가 충분히 갈 수 있다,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그 다음 T1입니다. 젠지전을 졌지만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, 우리가 지금 이 등이니까 삼 등, 사 등 매치가 남았거든요. 디플러스 기아전, 한화생명전 이렇게 두 개의 강팀전이 남아있어서 어, 그 다음은 T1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디플러스 기아도 강팀이지. 음, 디플러스 기아도 강팀이지. 디플도 강팀전인데요. 그런 당신을 위해 디플러스 기아도 당연히 갖고 왔죠. 예? 딥가 아닙니다. 저 디플러스 기아 팔로우하고 있습니다. T1전 젠지전이 남아있다. 디플러스 기아는. 저 딥가 아닙니다. 딥기 패싱 안 합니다. 예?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 같은 경우에는 t1 젠지전이 남아있는데 이길만도 하고 질만도 하죠. 지는 게 거의 정배라고 생각을 하지만 네오 뉴 디플러스 기아는 어쨌거나 어 지금 꾸역승이긴 하지만 다 이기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다음 주에 주목해야 하셔야 될 팀은 피어엑스, t1, 디플러스 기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다음 주에 주목해야 할 매치. 그러면 뭘 매치를 준비를 해야 되냐? 디플러스 기아 대 t1, 바로 수요일, 오늘 수요일 오후 일곱 시 반 두 번째 경기죠. 바로 디플러스 기아 대 T1이 먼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하다. T1도 디플러스 기아도 서로에게 좀 중요한 그런 양팀 간의 중요한 매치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 대 t1 이거 집중하셔야 된다. 주목하셔야 된다. 그리고 그 다음에 금요일에 이루어지는 T1과 한화생명.
요것도 좀 중요하죠. 왜냐면 이 등과 삼 등의 매치기도 하고 한화생명도 지금 충분히 좀 T1을 위협할 만한 팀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그리고 T1이 마지막 경기에서 좀 일격을 당했기 때문에 너무 무력하게 졌었잖아요. 그래서 한화생명전 요것도 좀 떨면서 봐야 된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 플레이오프의 가장 중요한 매치, 피어엑스 대 광동 프릭스의 매치가 예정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부터는 다섯 시 생, 세 시 생방송이기 때문에 꼭 이 시간에 오셔야 된다. 음, 무관중 생방송, 관중 없는 생방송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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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세 시에 오셔야 된다. 다섯 시에 오셔가지고 뭐야 일 경기 어떻게 됐어요? 하시면은 끝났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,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세 시에, 주말에는 세 시에, 평일에는 다섯 시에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이제 그 무관중 생방송인 이유는, 그러니까 생방송 할 거면 관중도 받지 왜 무관중이냐? 아무래도 확실한 건 아니니까 혹시 터지면 또 이제 머리 아프니까. 음. 그래도 뭐 방송을 미루는 거 정도는 어느 정도 이제 좀 감내할 수 있지만, 관중분들 오셔가지고 그거 이제 또 보상해드리고 너무 죄송한 마음도 들고 하는 거는 조금 머리 아프니까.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디플러스 기아 대 젠지 일요일 마지막 매치 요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루시드와 캐니언, 벌써 구도만 봐도 재밌죠? 맞아요. 이번 주는 되게 빅매치가 엄청 많아요. 이번 주는 이것만 봐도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렇게 빅매치가 네 개나 있는 꽉꽉 주간이기 때문에 요번 주 좀 팔로우 잘 하셔야 될 것 같다. 이렇게 보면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피오 경쟁 치열한 육 위 싸움인데요. 먼저 농심은 아, 안타깝게도 먼저 가버렸습니다. 농심은 이제 좋은 경기가 나올랑 말랑 나올랑 말랑 이것도 지냐 뭐 이런 느낌의 경기가 너무 많았었는데 농심은 이제 굿바이. 음, 남은 대진도 젠지, T1, 오케이브리온, 이제 피어엑스 이렇게 남아있는데 전승하면 몰라? 영퍼는 아니야? 근데 전승하면 모를만도 하긴 하지. 광동이 다 지고 농심이 다 이기면 모를만하지 않나? 아무튼 가능성이 영이 아니라는 거는 또 중요한 거니까. 그럼 우리 또 농관전님도 계시고 어 가능하지. 가능합니다. 파이팅! 농심 파이팅! 자, 그 다음으로 오케이브리온입니다. 오케이브리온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농심보다 일 승이 많은데 득실차가 오케이브리온은 뭐 득실차는 이미 가버렸어요. 왜냐면 오케이브리온은 이 대 영으로 진 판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거의 뭐 거의 다 거의 다 거의 다 이 대 영이었고, 그리고 남은 대진도 케이티, 어, 젠지, 아, 농심, 피어엑스 이렇게 남았는데 여기도 확률이 좀 낮다고 봐도 되죠. 왜냐면 지금 최소 컷이 삼 승인데 이제 득실로 하기에는 너무 어려우니까 오케이브리온 같은 경우에는 사 승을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. 최소가 삼 승, 육 승 컷이 이제 최소인데 득실이 안 좋으니까. 그래서 여기는 전승하는 거 아니면 여기도 어렵다. 여기도 전승해야 돼요. 왜냐면 득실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. 그래서 이제 농심과 오케이브리온 둘 다 전승해야 되는데 득실 여기는 여기가 좀 더 난이도가 젠지 T1 아 둘 다 어렵다. 그래서 이 둘은 어떻게 보면 거의 좀 못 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그 다음으로 피어엑스인데, 자, 대진 보시면 제가 왜 그렇게 그동안 호들갑 떨었는지 아시겠죠? 가장 갈만하다. 가장 갈만하잖아요. 이게 디알엑스, <laughs> 광동 프릭스, 농심, 오케이브리온 가장 갈만해요. 근데 여기서 이 삼 승이 어제 디플러스 기아 잡고 사 승이었다면 거의 한 이, 삼 승만 해도 가는 건데, 근데 이제 그 디플러스 기아전을 져버려가지고 삼 승이지만 삼 승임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팔 주차 이 광동 프릭스전이 기점이에요. 다른 거는 뭐 한 번 정도 놓쳐도 이 광동 프릭스전은 무조건 이겨야 돼. 그래서 광동 프릭스전을 포함한 삼 승 혹은 사 승이면 되게 갈만하다. 그래서 이제 피엑스가 좀 확률이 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디알엑스인데 여기도 최소 삼 승 내지 사 승을 해야 되는데 아... <laughs> 케이티, 젠지, t1 이렇게 남았기 때문에 디알엑스는 <laughs> 이번 플옵은 좀, 좀 빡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여기가 제일 좀 빡세요. 여기가 좀 빡센데 그 다음으로 광동 프릭스인데 여기도 갈만도 못 갈만도죠. 이게 지금 나름 사 패 할 만하다. 근데 여기는 여기보단 사정이 좀 나. 케이티, 젠지, T1보다는 한화생명, 디플러스 기아, 케이티 나름 삼, 사, 오 등이거든요. 삼, 삼, 사, 오. 그래서 여기도 자력으로 피어엑스전 이거 이기면 진출이고 사 패만 아니면 갈만하다. 근데 이제 이걸 내가 왜 호들갑을 떠냐. 이걸 왜 호들갑을 떠냐. 뭐야, 일 승만 하면 가는 거 아니에요? 광동 경기력 좋지 않나? 자, 광동이 지금 여기부터죠. 브리온한테 지고, 브리온한테 지고, 젠지한테 지고, 삼월달에 다행히 여기 여기 농심이 이겼으면 농심도 갈만했죠. 농심이 진 거. 농심한테 진땀승, 그 다음에 T1한테 지고 디알엑스한테 지고. 쉽지 않아요. 디알엑스한테 이 대 영 난 게 좀 크리티컬해요, 제 생각에는. 그쵸? 경기력이 경기력이 좀 안 좋다 지금. 그리고 경기력도 안 좋고, 그러니까 폼도 안 좋고, 밴 픽도 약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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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히려 지금 어떻게 어떤 생각까지 드냐면 광동 프릭스한테는 세나를 풀어줘야 된다는 생각까지 들어요, 저는. 왜냐면 세나를 그냥 원딜이 안 쓰고 세나 세라핀만 지금 노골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아 절대 좋은 게 아닌 것 같단 말이죠. 그래서 안딜 안딜 세나를 보면 이렇게 보시면 좀 느낌이 오는데, 여기는 그냥 딜이 형이 세나라고 원딜이 그냥 세라핀을 해버려요. 그래서 이게 거의 그냥 무조건 지금 원딜이 아니라 서포 쪽에 세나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세라핀 네 판. 그래서 좀 저는 약간 불안불안하다. 브리 형이 그리고 이번 시즌에 세나를 많이 썼나? 세나 이쪽에 있구나. 디알엑스전, 디플러스 기아전 이때 뭐 했나 좀 봐야겠다. 세나 노틸, 세나 노틸, 세나 노틸. 그럼 그거네. 노틸 빠지면 브리 형이 그냥 세라핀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거의 약간 그런 느낌? 노틸 없으면은 세나 노틸, 세나 노틸, 세나 노틸이니까. 그래서 광동 프릭스 아 애매하다. 좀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 딜이 형이 탐켄치를 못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, 아니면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. 뭐, 뭘, 뭐일 수도 있냐. 대피어엑스전을 준비하면서 깔아놓기.
대피어엑스전을 <laughs> 대피어엑스전을 대비하면서 우리 세나 세라핀 할 거야. 세나 풀고 너네 스몰더 해봐. 음, 깔아놓기. 큰 그림일 수도 있지 않나? 이거 한 판만 이기면 플옵 가니까. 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. 예. 아무튼 울프의 예측, 피어엑스가 갈만하다. 피어엑스 대 광동 프릭스인데 요 경기 두 경기를 광동 프릭스가 지고 요 경기 두 경기를 피어엑스가 이기는 게 일단 가장 꿀잼 확률이 많이 나옵니다. 요 두 개. 그래서 다음 주 승부 예측입니다. 한화생명 대 광동 프릭스. 여기 당연히 이게 정배죠. 다음 주. 그 다음에 디플러스 기아 대 t1. 여기도 뭐 정배대로. 그 다음 피어엑스 대 디알엑스. 여기서부터 이제 꿀잼 매치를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. 피어엑스. 그리고 케이티 브리온은 케이티고요. 젠지 농심 젠지고요. T1과 한화생명인데 저는 이번에 T1이 좀 일격을 맞긴 했지만 요것도 어느 정도 정배라고 생각해요. 예, 한화생명과 T1과의 경기력 차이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차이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, 여기까지는 네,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 피어엑스 대 광동. 이게 이제 꿀잼으로 들어가는 거죠. 피어엑스가 이기면서 이제 떨리는 씨맥이면 개추, 이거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, 여기부터가 이제 꿀잼 매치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. 음, 대진 잘 짰어. 이게 Saturday Showdown이야. 너무 재밌어. 너무 재밌어. 그 다음에 어, 케이티 대 디알엑스는 케이티 찍었고요. 오케이브리온 대 농심. 여기가 제일 좀 어려워요. 여기 거의 뭐 오 대 오? 저는 오케이브리온 찍었습니다. 농심 이대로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오케이브리온이 지금 전체적으로 카리스를 포함해서 모넥톤도 나오고 지금 좀 약간 정신 차려가는 그런 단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케이브리온이 이기지 않을까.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. 음. 마지막 디플러스 기아 대 젠지. 저는 젠지를 지금 꺾을 팀은 세나플린 케이티 아니면 뉴 네오 디플러스 기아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거 제가 농담 아니고 팔 분 동안 고민했어요. 이거 그 피피티 짜는 동안. 하지만 젠지 찍었습니다. <laughs> 이게 이제 디플러스 기아 찍으려다가 <laughs> 아 이제 소신껏 디플러스 기아 짜-, 찍으려다가 근데 저는 디플러스 기아가 이겨도 전혀 <laughs> 전혀 이상하지 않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진짜 전혀 이상하지 않다. 뉴 네오 디플러스 기아. 아니 어쨌거나 디플러스 기아 저번 주에 이 승 했잖아. 꾸역승이든 뭐든 어? 옛날 디플러스 기아였으면 졌다고 그 마지막 한타 같은 것도. 근데 뉴 네오 디플러스 기아니까 이긴 거 아니야. 그럼 네 뭐 예 언제나 그렇죠. 예 컨디션 좋은 놈이 이번 주는 우리가 컨디션이 좀 안 좋았을 뿐이고 다음에 이제 결승에서 이기면 되는 거, 되는 거니까 플레이오프에서 이기면 되는 거니까 음? 컨디션이 좀 안 좋았나 보지. 음. 자, 울슐랭 가이드에서 다뤘으면 하는 내용이나 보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이나 치지직 채팅으로 알려주시면 제가 또 어, 보고 반영해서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. 요새 울슐랭 가이드 시청률이 굉장히 좋아서 너무너무 또 유튜브 시청자분들 그리고 우리 또 치지직 시청자분들께 감사하고 포맷을 좀 더 다양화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해요. 그래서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는 또 어떤 내용을 할까 또 고민 중이라서 또 재밌는 내용 있으면 그런 거 한번 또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스프링 치지직에서 단독 송출하고요. 울프입니다. 저번에 이제 T1 젠지전에서 아프리카 <laughs> 실시간 검색어에 울프가 삼 등까지 올라갔다고 해요. 매니저님이 <laughs> 알려주셔가지고 지금 아프리카에서 하지 않고 치지직에서 하고 있으니까 치지직에서 또 많이 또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카페 울프랜드에서 함께 하면 또 이벤트나 다양한 방송 공지. 뉴 네오 울프죠. 저도 저도 이제 뉴 네오 울프입니다. 여기 보시면 어, 이번 주 방송 일정을 제가 이렇게 매주 월요일에 작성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여기 또 이렇게 또 보실 수 있다. 뉴 네오 울프죠. 음. 어, 이것도 맛있겠다. 아, 나 진짜 전복 진짜 좋아하는데. 전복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연어 플러스 참치회덮밥? 아니, 회덮밥에 연어를 왜 넣는 거야? 연어 좀 아쉽지 않아요? 회덮밥에? 맛있다고요?